안녕하세요. 우유를 사랑하는 남자 밀크예요.
고객님, 당황하셨어요? 예?
밀크. 우, 유, 우, 유. 항상 이렇게 전 이 우유와 함께해요. 우, 유.
아우 씨, 달렸다 씨. 아우 달렸다 씨. 아우 씨, 다 젖었다 씨.
아. 얼마 전 전 사고를 당해 다리를 크게 다쳤어요. 하지만 어떻게 그럴 수 있었냐고요? 우, 유. 놀랍죠? 이게 다 우유 때문이에요. 우, 유. 아우. 보다시피 전 키가 아주 작았어요. 여기 보이는 냉장고가 저랑 비슷하죠? 하지만 이 칼슘 덩어리, 우유를 마시면 어떻게 되냐고요? 함께 보죠. 이것 보세요. 어느새 냉장고가 제 밑에 있죠? 참 놀랍죠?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? 궁금하세요? 우, 유. 제 비단결 같은 피부의 비결이 궁금하다고요? 허허, 그거 참 곤란한데요. 나만 이뻐지고 싶은데 보여드릴게요. 밀크.
우, 유. 아우, 차워라, 씨. 아우, 차워라. 어때요? 밀크와 함께한 섹시한 생활 잘 보셨나요? 건강해지고 싶다고요? 섹시해지고 싶다고요? 그럼 드세요. 뭘요? 우, 유. 야, 야, 됐다. 가자. 됐다, 끝났다. 끄라. 아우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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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잡아. 야, 야, 뒤에 잡아. 이거, 아이씨, 자판이다. 아, 다리.